게이밍 의자 베스트 쓰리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하는 의자들 직접 리뷰해봅니다. 업무 공간에서 침대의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 장시간 앉아있어도 쉽게 피로해지지 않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파파가구의 타이탄 침대형 가죽의자는 중역 의자로서 최고급 인조가죽과 혁신적인 설계를 통해 긴 시간 앉아있어도 피로를 덜어줍니다. 침대형 디자인 덕분에 바쁜 업무 중에도 완벽한 휴식을 취할 수 있어 스트레스를 확 줄여드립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장시간 앉아있어도 허리 부담이 확실히 감소했다고 하네요. 사용자들은 이 의자가 업무 효율을 크게 높였다고 말합니다. 파파가구 타이탄으로 당신의 업무 효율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려 보세요. 차원이 다른 편안함입니다. 개인 맞춤형 최상의 편안함을 원하신다면 유어사이즈 체어가 바로 정답입니다. 장시간 앉아있어도 불편함이 없도록 디자인된 유어사이즈체어, 체어버스 게이밍 의자는 사용자 체형에 맞춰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덕분에 오랜 시간 앉아있어도 편안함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또한 고급 패브릭 소재와 세련된 브라운 색상 덕분에 어느 공간에서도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유어사이즈 체어의 높이 조절 기능으로 자신에게 딱 맞는 편안함을 찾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패브릭 소재의 고급스러움도 큰 매력 포인트라고 합니다. 지금 바로 유어사이즈 체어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만끽해보세요. 게임 러버 여러분, 여기 필수 아이템이 있습니다. 게이밍 스타일과 편안함을 모두 잡고 싶으신가요? 장시간 게임 시 허리와 몸이 무거운 의자가 걱정되셨다면 OS퍼니처 OSSA 게이밍 의자를 만나보세요. 이 의자는 메쉬 소재로 제작되어 통기성이 탁월하여 장시간 앉아있어도 신선하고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모던한 그레이 컬러가 세련된 게임 공간을 완성해주며 허리와 몸의 부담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의자의 뛰어난 통기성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덕분에 게임 환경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OS퍼니처 OSSA 게이밍 의자로 당신의 게임 경험을 업그레이드하세요.